2017년 다가온 제19대 대통령 선거.
제19대 대통령 선거가 5월 9일 화요일로 정해짐에 따라 주요 선거 일정을 확정했습니다.
국민들의 관심은 얼마나 될까?
5월 9일로 알고 있습니다.
네, 5월 9일이요.
5월 9일.
5월 9일.
많은 국민들의 관심과 기대가 집중된 제19대 대통령 선거. 과연 그 투표율은?
네, 당연히 투표해야죠.
예, 참여할 예정입니다.
꼭 투표하고 싶습니다.
네! 꼭 해야죠. 당신은 투표하실 겁니까?
내 손으로 만드는 대한민국의 미래.
나의 한 표가 세상을 바꾼다. 한 표의 가치와 투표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시간. 알아야 즐겁다 투표 완전 정복.
안녕하세요. 문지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정근입니다.
우리나라의 미래가 걸린 제19대 대통령 선거. 김정근 씨, 언젠지는 알고 계시죠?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5월 9일이잖아요.
그렇다면 시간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저 선거 방송 많이 했어요. 이래봐도.
예.
대부분의 선거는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아닌가요?
땡.
오후 6시까지 아닌가요?
땡.
땡이에요?
이번에는 조금 다릅니다.
달라요? 아, 그래요?
네, 19대 대통령 선거는 대통령의 궐위로 인한 선거에 해당되기 때문에 5월 9일 화요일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투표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8시.
네, 8시.
네. 네.
각 세대로 투표 안내문이 배달되니까요. 투표 안내문의 투표 시간 및 투표소 위치, 선거인 명부 등재 번호를 확인하셔서 투표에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혹시 김정근 씨는 이번 미국 대선 어떻게 보셨어요?
저 개표 방송 보면서 진짜 제가 미국 국민은 아닙니다만은 굉장히 손에 땀을 쥐면서 두근두근 지켜봤거든요.
맞아요.
예.
그런데 아마 많은 분들께서 좀 이상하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선 후보였던 힐러리가 더 표를 많이 받고도 트럼프에게 패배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우리나라와 좀 많이 다르다는 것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저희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투표는 알아야 더 즐거운 법이거든요. 미국과 한국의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작년 말 세계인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바로 미국의 대통령 선거. 그런데 왜 힐러리는 표를 더 많이 받고도 패배했을까요? 그건 우리나라와 다른 미국 대통령 선거제도 때문이죠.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4년에 한 번, 선거 기간만 약 1년이 소요됩니다.
와, 정말 오래 걸리네요.
미국 국민은 먼저 투표를 위해 주선거위원회에 유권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유권자는 각 주의 대의원을 선출, 그 대의원들이 각 당의 대통령 후보를 결정, 이후 유권자가 뽑은 각 주의 선거인단이 대통령을 선출하죠.
선거인단만 대통령을 뽑는다니 일반 국민은 아쉽겠네요.
여기에 힐러리 패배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선거인단 투표 결과 표를 많이 얻은 후보가 해당 주의 모든 표를 가져가는 승자 독식 방식이라는 것.
이런 불공평한 제도가 있나?
물론 미국 대선의 좋은 점도 있어요. 정당에서 후보를 선출하는 우리와 달리 각 주의 예비선거로 대통령 후보를 공천해 후보 검증을 더 제대로 할 수 있거든요.
무슨 그런 서운한 말씀을! 요즘 우리나라 정당들도 다양한 경선 제도를 통해 후보를 선출, 국민들도 후보자와 정책, 공약을 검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 간단하고 편리하잖아요? 투표율만 봐도 알 수 있죠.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는 특별한 선거권 제한 사유만 없다면 만 19세 이상 성인 누구나 1인 1표를 행사합니다. 민주화의 노력 끝에 1987년 10월 헌법에 대통령 직선제가 명시, 직접 대통령을 선출할 수 있게 됐죠. 미래를 결정하는 역사적 순간, 대통령 선거. 이제 우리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미국과 우리나라의 선거제도 참 많은 차이가 있네요. 그래도 역시 대통령 선거는 내 손으로 직접 뽑아야 그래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뽑나요?
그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뽑아야 되나요? 이렇게 유혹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이렇게 뽑는 거 아닌가요? 자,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투표한 후보가 당선이 되면은 왠지 내 한 표 덕분에 당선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좀 기분이 좋잖아요. 예.
맞습니다. 결국 우리의 한 표가 모여서 당선자를 결정하는 거니까요.
운명과 역사를 뒤바꾼 실제 사건을 준비해봤습니다. 예.
기대됩니다. 그럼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한 표의 가치 베스트 3. 먼저 첫 번째입니다. 독일 나치당 히틀러의 한 표입니다. 히틀러에게도 운명의 한 표가 있었던 건가요?
있었습니다. 독일의 히틀러 하면은 뭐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유대인 학살과 같은 역사적으로 끔찍한 일을 벌였던 인물로 잘 알려져 있는데 1923년에 히틀러가 당권에 도전을 하는데 그 당시 단 한 표 차이로 독일 나치당의 당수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그 기세를 몰아서 1934년에 총통 자리에 오르게 되고 결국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게 된 거죠. 예.
만약 히틀러가 이 한 표 차로 독일의 권력자가 되지 못했다면 역사가 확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나요.
그렇습니다. 이 히틀러의 일만 보더라도 잘못된 투표가 사람들의 삶을 얼마나 망칠 수 있는지, 또 올바른 투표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한 표의 중요성이 새삼 느껴집니다.
네.
두 번째 살펴보죠. 미국 공용어, 독일어냐 영어냐입니다. 이거는 무슨 내용이에요?
요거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미국의 공용어로 독일어가 선택될 뻔했다. 이런 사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오,
때는 1776년입니다.
네?
미국 의회에서 독일어와 영어 중에 어떤 언어를 공용어로 정할 것인지 선거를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영어가 한 표 차이로 선택이 됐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 지금 영어가 세계 공용 언어가 됐잖아요.
아이고. 그렇죠.
놀랍습니다.
만약에 그때 그 한 표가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 영어가 아니라 독일어를 공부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Ja, nein 뭐 이런 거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laughs> Guten Tag.
Guten Tag.
아, 없어요?
뭐 또 하는 거 있어요? Guten Abend.
넘어가죠.
넘어갈까요?
예.
예.
자, 다음입니다. 한 표의 가치 베스트 3.
<laughs>
미국 주지사의 기막힌 사연입니다. 이건 어떤 내용이죠?
때는 1839년입니다. 발음하기도 어려운 미국 매사추세츠 주지사 선거에서 당시 주지사였던 에드워드 에버렛이 단 한 표 차이로 연임에 실패를 하는데, 그 이유가 진짜 굉장히 기막힙니다.
네.
혹시 어떤 이유인지 뭐 상상이 좀 가세요?
뭐 아무래도 안타깝게 무효표 한 표가 나왔던 게 아닐까.
그 정도면은 뭐 그냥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인데 자기 자신이 투표를 못했기 때문이래요.
아니, 본인이 투표를 못해서 그러니까 그 한 표 차이로 낙선이 된 거예요?
하하하. 네. 그러니까 선거 당일까지 선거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한 거죠. 그래서 투표소에 도착을 했는데 5분이 늦었습니다. 결국 투표를 못했고 그 한 표 때문에 이제 연임에 실패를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 자, 이런 내용을 보면은 참 투표 시간을 정확하게 알고 제 시간에 투표소로 찾아가는 것, 이게 진짜 중요한 일입니다. 예.
중요합니다. 아, 정말 기막힌 사연이네요. 우리의 한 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 다시 한번 깨닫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중요한 투표, 의무적으로 하게 만들면 어떨까요?
지금 문지애 씨가 이렇게 얘기하면 뭔가 이렇게 꼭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투표에 대한 자유를 보장하긴 하지만 의무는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다른 나라들을 보면 뭐 벨기에, 아르헨티나, 브라질, 싱가포르, 호주, 볼리비아 이런 나라에서는 의무 투표제를 정말로 실시를 하고 있고요.
네.
투표에 반드시 참여해야 한다고 합니다.
반드시.
그럼요.
그러면 투표를 안 하면 뭐 벌금이라도 냅니까?
있습니다. 벌금이 실제로 있어요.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요, 투표를 하지 않고 왜 투표 안 했냐 했을 때 그 이유를 제대로 해명하지 못하면 벌금을 내고요.
네.
심지어 월급 인출을 막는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또 벨기에 같은 경우에는 벌금은 일단 기본이고요.
네.
15년 이내에 투표를 4번 이상 하지 않았을 때 10년 동안 투표를 아예 할 수 없고요. 공무원이 될 수 없답니다.
어머나, 그렇구나.
야, 네.
그러니까 투표가 이렇게 중요한 의무라는 생각은 어느 나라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뭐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벌금이나 이런 강압적인 제재는 없습니다만은 그 필요성과 가치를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좀 자발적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19대 대통령 선거에 자발적인 참여를 위해서 알아야 할 것, 바로 투표 절차가 아닌가 싶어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도 할 일 없는 오후를 보내고 있는 우리의 민국 씨. 소파와 한 몸 되어 TV 리모컨만 이리저리 돌려보는 게 꽤 따분해 보이는데요. 그때 민국 씨의 천적 형 대한 씨 등장.
아이고, 너 오늘도 쉬고 있냐? 야, 성인이 됐으면 좀 사회에 관심 좀 가져라.
무슨.
너 대통령 선거가 언젠 줄 아니?
민국 씨, 설마 그 중요한 날을 정말 모르는 건가요?
아이고, 야, 됐고. 응? 이거나 봐라, 이거나 봐. 아유. 아.
오늘도 잘난 형에게 구박만 받은 민국 씨. 형의 무시와 함께 던져진 우편물의 정체는? 바로 대통령 선거의 투표 안내문과 선거 공보. 투표일과 투표소, 선거인 명부 등재번호가 나와 있는 투표 안내문이네요. 그리고 민국 씨의 두 눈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한 장짜리 전단형 대통령 선거 공보. 전단형과 책자형으로 만들어진 선거 공보는 후보자의 인적사항과 재산 상황, 병역, 세금 체납 실적 등 후보자의 정책, 공약까지 확인할 수 있죠.
맨날 무시만 하고. 두고 봐. 내가 공부하고 만다.
제19대 대통령 선거를 완전 정복하라. 완벽한 투표를 위해 투표 안내문과 선거 공보를 보고 또 보고 민국 씨의 투표를 향한 열정 정말 뜨겁습니다. 투표 준비 완료. 기대해도 되겠죠?
드디어 결전의 투표 당일.
민국아, 준비됐어?
어. 그럼.
가자.
응.
어? 뭐야?
왜?
태한 씨, 지갑에서 뭔가를 찾는데요.
민국아, 형 주민등록증 못 봤니?
몰라? 못 봤어.
아, 잊어버렸나? 아, 투표 못하게 생겼네.
아, 이거 선거 좀 해봤다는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는구만. 형, 서랍에 형 여권 있잖아. 그걸로 해.
아, 맞네, 여권.
주민등록증이 없다면 다른 신분증을 준비해야죠. 주민등록증 외에도 운전면허증, 여권이나 관공서와 공공기관이 발행한 사진이 첩부된 신분증만 가져간다면 투표가 가능합니다.
이야, 우리 민국이 똑 부러져. <laughs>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 어깨가 으쓱해지는 민국 씨입니다.
가자, 가자.
집 근처 투표소에 사이좋게 도착한 대한민국 형제.
긴장되냐?
이제 순조롭게 투표를 마칠 수 있을까요? 먼저 신분증을 내미는 대한 씨.
혹시 선거인명부 등재번호 아세요?
아, 제가 선거인명부 등재번호 알아온다는 게 깜빡했는데요.
형 그렇게 잘난 척을 하면서 등재번호도 몰라? 난 등재번호 오려서 가져왔지.
투표 안내문에 고지된 선거인명부 등재번호를 알아오면 더 빨리 투표를 진행할 수 있다는 사실. 민국 씨, 그동안 열심히 공부한 보람이 있네요. 이제 선거인 명부에 본인 서명을 하고 투표용지를 받아서 기표소로 이동합니다. 드디어 선택의 시간. 무효표가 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한 순간인데요. 어? 지금 주머니에서 뭘 꺼내시는 거죠? 투표할 땐 기표소 안에 있는 기표용구를 사용해야죠. 도장이나 필기구 모두 안 됩니다. 투표할 땐 신중하고 정확하게. 어디에다 투표하시는 거죠? 기표할 땐 정확하게 기표란 안에 찍어주세요. 마음의 결정을 내린 대한민국 형제. 신중한 손길로 기표를 합니다. 이제 투표지를 잘 접어 투표함에 넣으면 투표 완료! 어느 때보다 기분 좋게 투표를 마친 민국 씨. 표정도 즐거워 보이는데요.
잘했어?
응, 잘했어.
아, 형.
왜?
투표의 마무리는
마무리는?
인증샷이지.
투표로 하나 되는 대한민국 형제.
하나, 둘, 셋.
여러분도 투표로 하나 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세요.
네, 민국 씨가 멋지게 투표하는 모습 아주 잘 봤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투표 절차는 처음 투표하는 사람도 뭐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쉽고 좀 간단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특히 이번 제19대 대통령 선거는 국회의원 선거와 달리 투표용지 딱 한 장만 받아서 투표를 하시면 되거든요. 5월 9일 투표 당일에 시간을 내지 못하는 분들은 5월 4일부터 5일까지 이틀간 실시되는 사전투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듣고 보니까 좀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네.
혹시 선거 당일에 특별한 일이 없는데 굳이 굳이 사전투표 기간에 투표하고 싶다는 <laughs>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사실 좀 제가 그렇거든요. 한 번도 안 해봐서 좀 경험해보고 싶은데 이거 가능한 건가요?
네. 사전투표 특별한 이유 없이 됩니다.
됐나요? 돼요?
가능합니다.
그래요? 예.
사정이 있는 분들은 물론이고요.
네.
사전투표를 경험해보고 싶은 김정근 씨 같은 분들까지 누구나 사전투표 하실 수 있으니까요. 사전투표 기간 이틀, 선거 당일 하루, 이렇게 3일을 잘 이용해서 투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그러니까 투표일이 3일이 되는 거잖아요. 굉장히 여유롭네요. 자, 그런데 투표소에 가보면 앉아서 이렇게 딱 근엄하게 있는 그 투표 사무원들 계시잖아요.
네.
저는 그분들 보면서 아, 저분들은 선거관리위원회 관계자들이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반 공무원이나 일반인도 그 자리에 앉아서 투표 사무원이 될 수 있다고 하고요.
어? 어?
또 투표의 공정성을 위해서 투표를 그냥 바라보는 참관인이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어요?
그래요?
예.
아니, 근데 일반인이 투표 관리에 참여하면 공정성에 문제가 생기진 않을까 싶은데?
좀 궁금하죠.
예.
자, 그래서 과연 그분들은 어떤 분들이고 어떤 일을 하는 건지 직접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공정한 선거를 만들기 위해 투표소에는 투표사무원과 투표 참관인이 있습니다.
투표사무원의 역할은요, 투표소를 설비하고 또 선거인 명부를 대조 확인한 후 투표용지를 교부하며 투표 진행 상황 기록과 투표함을 관리하는 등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투표 참관인은 투표 개시부터 진행, 마감 등 투표의 전 과정이 공정하게 관리되고 있는지 지켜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투표 사무원과 투표 참관인으로 활동할 수 있는 걸까요?
투표 사무원은 이제 공무원, 각급 학교의 교직원, 투표 사무를 보조할 능력이 있는 공정하고 중립적인 그 일반 국민 중에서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위촉하고요. 투표 참관인은 정당 또는 후보자가 투표소별로 2인을 신고할 수 있으며 그 투표소별로 최대 8명까지 참관할 수 있습니다.
아, 보니까 기회가 되면 저도 투표 사무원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투표하러 가서 저같이 이렇게 좀 기분 좋게 생긴 사람이 앉아있으면 얼마나 투표하고 기분 좋겠어요. 그죠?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럼요. 이렇게 웃고 있으면은 투표하고 나서 굉장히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건 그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은 맞는 것 같아요.
같이 인증샷도 찍어주고. <laughs> 그럼요, 그럼요. 예.
김정근 씨는 투표의 재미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사실 투표하면은 내 손으로 직접 당선자를 뽑는 그 즐거움, 그게 가장 큰 즐거움, 재미 아닐까요?
물론 그게 가장 큰 즐거움이지만 그 소소한 즐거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뭐요?
바로 투표 인증샷이에요.
인증샷.
인증샷 찍어보셨어요?
저 찍어봤습니다. 찍고 나서 소위 말하는 SNS에 올려봤는데
네. 반응이.
없어요. 반응이 정말 없더라고요. 왜 이렇게 부었냐, 밤새 뭐 했냐, 뭐 이런 얘기들 지인한테 좀 듣고 저도 좀 반응 오는 그런 사람이 좀 되고 싶네요.
네. 조금 아쉽기는 한데 투표 인증샷 잘못 찍으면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알고 계셨어요?
예, 예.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는데 어떤 거는 되고 어떤 거는 안 되고 이거 들을 때마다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인증샷 OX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네. 자, 지금 사진을 보니까 V 하면서 하고 있는데 엄지도 있고 저 요것도 기사 본 것 같아요.
엄지도 있고요. 네.
선거 때마다 이제 특정 후보와 정당의 번호가 있잖아요.
네.
그 번호를 이렇게 지칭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엄지나 V나 이런 거는 선거법 위반이라는 이야기 들었거든요.
네.
이런 거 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는 확실히 알아요. 저거는 안 됩니다.
선거법 위반이죠. 예, 그렇습니다.
위반이에요. 예, 안 됩니다.
정답은요? 어? 이게 돼요?
이게 된다고요?
아니, 제가 기억하기로는 지난 20대 국회의원 선거 때는 뭐 이렇게 엄지, V 뭐 이런 거는 허용 안 되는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네.
올해 대통령 선거에서부터 뭐가 바뀐 건가 봐요.
아, 바뀌었대요. 바뀌었대요. 저도 지금 알았어요.
아, 그래요?
올해부터 V나 엄지 포즈 같은 인증샷이 허용이 됩니다. 투표 당일에도 SNS나 문자메시지, 메일 등을 통한 선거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번 대통령 선거부터는 조금 더 자유롭게 인증샷을 촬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이런 거 말고 이제 이런 거나 뭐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상해요? 죄송합니다.
예.
표정이 너무. 어쨌든 이렇게 재미있는 인증샷들 여러분 많이 찍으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궁금증도 풀어봤으니까 자, 이번에는 투표소의 삼청사를 알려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최대한 비밀스럽고 최대한 안전하게 최대한 정확해야 하는 투표. 그 투표를 완성하는 투표소의 삼총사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나! 투표용지! 인쇄할 때도 얼마나 공을 들이는지 몰라요. 한 장 인쇄 가격은 평균 40원. 하지만 그 가치는 돈으로 따질 수 없다는 것. 전 개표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달라붙고 엉키는 건 딱 질색인 저에겐 정전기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표 시 분리도 깔끔하게 되는 능력자랍니다. 곤니치와! 한국 사람들은 편하겠다. 난 일본에 사는 투표용지. 우린 정당과 이름을 직접 써서 투표해야 해. 그런데 자꾸 글씨 틀리는 사람이 나와서 항상 무효표가 걱정이야. 아휴. Bonjour. 너도 걱정이 많겠다. 프랑스 투표용지인 나는 쓸 필요도 없어. 마음에 드는 투표용지를 골라서 봉투에 넣기만 하면 끝. 어때? 정말 편하지? 다른 나라 투표용지들은 나랑 생김새도 다르구나. 이제 내가 나설 차례인가? 난 투표소 삼총사 중 가장 열심히 일하는 기표용구예요. 그런데 혹시 내가 찍는 표식이 뭔지 아세요? 설마 시옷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이건 바로 원 안에 점복자를 넣은 거예요. 과거에 사용했던 원 모양 기표용구는 투표용지 다른 곳에 묻어 무효표가 되기도 했대요. 그럼 왜 하필 점복자를 넣었냐고요?
1992년 14대 대선 때 도장의 모양의 기표용구가 처음으로 도입되었습니다. 무효표를 막기 위해 동그라미 안에 사람인 모양을 넣었지만 그 사람인 모양이 좌우 대칭이라 무효표 예방에 효율적이지 못했고, 당시 후보자였던 김영삼 전 대통령의 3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냐는 논란이 있어서 1994년부터 사람인 대신 좌우 비대칭인 전복자 모양의 기표용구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표소 안에 인주가 없다는 것 아시나요? 전 그냥 찍어도 잘 나오는 만년 도장식 기표용구예요. 인주 없이 약 5,000번이나 찍을 수 있고 빨리 말라서 번질 걱정도 없죠. 저를 믿고 이젠 자신있게 찍으세요. 온다, 온다. 반가워요. 난 공정한 투표를 완성하는 마지막 투표소 삼총사 투표함. 저를 그냥 하얀 플라스틱 통이라고 생각하면 천만의 말씀. 단단한 건 기본이고 비가 와도 투표용지가 젖지 않도록 보호할 수 있는 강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어요. 혹시 제가 바뀔까봐 걱정된다고요? 여기 좀 보세요. 이게 바로 투표함 관리번호 홀로그램 스티커예요.
지폐에 사용되는 기술인데 똑같이 만드는 건 절대 불가능하대요. 혹시 누가 열어보면 어떻게 하냐고요? 힘 좀 쓴다는 사람도 절대 못 열어요. 바로 잠금 장치로 앞뒤를 완벽하게 봉인하고 이렇게 봉인 스티커까지 딱 붙이거든요. 만약 떼면 숨겨져 있던 무늬가 드러나게 되니까 다 표시가 나겠죠? 아참! 그리고 기표대 친구도 2014년 가림막을 없애고 더 깔끔하고 안전하게 제작되어 투표소를 지키고 있답니다. 누구나 안전하게 투표하도록 돕는 투표소 삼총사 제19대 대통령 선거에서 만나보세요.
네, 투표용지와 기표용구 그리고 투표함까지 투표를 하러 갔을 때 정말 별 생각 없이 지나쳤던 것들인데 참 다양한 기능과 보완을 위한 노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요, 제가 궁금한 거 하나가 빠졌어요. 바로 기표대인데 혹시 제 투표용지가 보이지는 않을까? 굉장히 신경 쓰이고 좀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기표대 가림막은 없는데 측면 방향으로 간격을 두고 설치하고 있어서 비밀 투표 보장이 되고요.
네.
그리고 원하는 분들은 가림막을 또 요청할 수 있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안하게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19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투표 절차와 즐거운 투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다른 나라의 투표 절차도 비교해보고 투표소의 삼총사에 대한 이야기도 알게 되니까 투표가 더 재미있고 더 친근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투표가 제 생각보다도 굉장히 공정하고 안전하게 진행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좀 마음이 놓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투표하러 가면 투표용지, 기표용구, 투표함 뭐 이렇게 한 번쯤 더 만져볼 것 같고요. 그리고 투표소에 계신 분들도 한 번 더 관심 있게 바라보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뿐 아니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투표가 한결 쉽고 즐겁게 다가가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 그건 바로 투표가 아닐까 합니다.
그렇습니다. 5월 9일 제19대 대통령 선거 꼼꼼한 눈으로 검증하고 신중한 판단으로 투표해서 행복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드는 데 모두 힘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김정근이었습니다.
문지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